안녕하세요. 양평부동산 윤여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평읍 회현리에 나와 있는데요. 보이시는 주택 소개시켜 드리러 나왔습니다. 먼저 들어오시는 진입도로를 보게 되면은요, 이 차선에서 멀지 않습니다. 아, 멀지 않고 한 이십 미터 정도 들어오면 바로 깨끗한 단지가 있는데요. 그 단지 안에 아, 있는 주택입니다. 아, 먼저 들어오시게 되면은요, 앞으로 이렇게 주차되실 수 있도록 해 놓으셨고요. 토목공사는 조경 쌓기로 해갖고요, 이렇게 단을 높여서 집을 지어 놓으셨는데요. 지금은 겨울이라 그렇지 봄에는 이 사이에 꽃들이 피어서 굉장히 이쁘답니다. 주차 이쪽으로 되시고 나면은요, 이렇게 돌계단 올라와서 현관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요. 먼저 마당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마당 한켠에 이렇게 소나무하고요, 조경 식재해 놓으셨는데요. 이 한켠으로 지금 야외 수도가 이쪽으로 해 놓으셨고요. 보통 주택하고는 약간 다르게요, 데크를 단차를 두어서 이렇게 데크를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거실 쪽과 주방 그리고, 어, 침실과 확연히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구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뒤쪽으로 올라가 보게 되면은요, 뒤쪽으로 이렇게 창고가 되어 있고요. 보일러실 창고하고 같이 사용하게 되어 있고요. 뒤쪽, 뒤쪽에도 이렇게, 아, 조경 쌓기로 축대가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이렇게 조명등 해 놓으셨고요. 지금 보시면 데크, 거실 쪽 데크와 그리고 또 주방 쪽으로 해서 나올 수 있는 데크, 이렇게 단차를 두어서 데크를 해 놓으셨고요. 아, 이쪽으로 야외 테이블 해 놓으셨는데요. 아, 조망이 탁 트여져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산 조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창호들이 아주 큼직큼직해 갖고요. 일조권 신경 써 갖고 지으신 주택입니다. 자, 그러면 현관 안쪽으로 해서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계선 옆쪽으로도요, 이렇게 나무 심어서 어, 가림을 해 놓으셨고요. 이쪽 뒤에도 자그마치만 이렇게 창고 해 놓으셨고요. 자, 이제 전실. 전실 들어오시게 되면은요, 좌측으로 해갖고요, 이렇게 붙박이 신발장 되어 있습니다. 원체 살림들이 많으신데요. 어, 조금 살림이 많다라는 거 감안을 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문 이렇게 열게 되면은요, 중문은 여다지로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아까 밖에서 보셨던 것처럼 거실이 한쪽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분리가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창호를요, 사방으로 해놔갖고요. 굉장히 일조권 좋고요. 거실과 또 다르게 분리를 해서 지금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 이렇게 올라오시게 되면은요, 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함께요, 주방이 있습니다. 아, 보시면 주방 수납 공간 굉장히 많고요. 쓰기 좋게 활용도가 굉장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 창호도 굉장히 넓어서요, 밖에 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아, 요즘 근래 나오는 집들이 주방이 크게 나오기는 하지만 이렇게 주방이 쓸모있게 아, 구분이 돼서 나오는 집은 거의 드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에서도 이렇게 데크, 아까 계단으로 이렇게, 어, 데크 높이가 틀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쪽으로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창호가 크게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상수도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냉장고도 큰 냉장고, 작은 냉장고 다 놓을 수 있게 돼 있으면서, 어, 주방 공간들이요, 굉장히 수납을 많이 할 수 있게 이렇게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수도 사용하시니까 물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주방 옆으로, 주방 옆으로 보시면은요, 이게 보조 주방 겸 세탁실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공간 넓습니다. 아주 쓸모있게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어, 창호를 크게 해 놓으시고요. 조명등을 굉장히 밝은 조명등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집 전체가 굉장히 밝습니다. 그리고 일 층 욕실. 일 층 욕실도 보시면은요, 아기자기하면서도 굉장히 쓸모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일 층 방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블라인드가 다 내려져 있는데요. 어, 굉장히 밝습니다. 그리고 이 옆으로 지금 보시면 붙박이장이 아주 크게 어, 만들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안방 보시면 넓이 넓습니다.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럼 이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통로는 그닥 넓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계단은요, 편안하게 올라가실 수 있는 높이의 계단이 되어 있고요. 이 층 올라오시게 되면은요, 확실히 건평이 넓어서 그러는지요, 어, 굉장히 편안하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층 올라오시면 이 층 욕실. 여기도 욕실 보시면은요, 사용하기 편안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층 작은 거실입니다. 여기도 갤러리 창호 해 놓으시고요. 일조량 굉장히 신경 써서 해 놓으셨거든요. 여긴 또 그리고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옆쪽으로 이렇게 베란다가 있어요. 이 공간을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현재는 창고로 사용하고 계시지만 아이들 노는 공간이라든가 다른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편백나무와 징크로서 마감을 다 해놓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복도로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도 창호가 아주 큼직큼직하죠. 멀리 시원하게 산이 조망되는 아, 조망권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어, 작은 방이라고는 하지만 여기 장하고 있는 거 보면은요, 사실은 학생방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한쪽으로 이렇게 갤러리 창호를 해갖고요. 일조량 신경 써서 어, 건축해 놓으셨는데, 이 방은 지금 천정을 보시면요, 약간 사선으로 돼 있습니다. 사선 돼 있으면서 이 방도 보시면 양쪽으로 이렇게 어, 창호가 돼 있어요. 창호가 돼 있고 지금 보시면 장을 놓고서도요, 어, 책상 놓고 더블 침대 놓고 아주 공간이 널찍합니다. 방들이 세 개가요, 어, 그닥 다 작지 않습니다. 아주 쓸모 있게 되어 있고요. 아래층에 거실이 있고 위층에 거실이 있다 보니까 부딪히지 않고 아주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원덕역까지는 차량 오 분 거리고요. 양평역까지는 차량 십 분이면 가능합니다. 양평 시내에서 멀지 않고요. 집 구조 자체가요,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본주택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주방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구조도 그렇고요. 어, 탄탄한 데다가 아, 일조량 생각해 갖고요. 창호들도 어, 많이 해놔 갖고요. 굉장히 밝고 따뜻한 집입니다. 소유주분께서 원하시는 매매 금액은 사억 팔천만 원 정도 원하고 계십니다. 여기까지 양평부동산 윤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